제이십 장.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사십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백 명에 열 명, 천 명에 백 명, 만 명에 천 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그때에 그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이만 육천 명이요 그 외에 기브아 주민 중 택한 자가 칠백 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칠백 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사십만 명이니 다 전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브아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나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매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이만 이천 명을 땅에 엎드러뜨렸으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만 팔천 명을 땅에 엎드러뜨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이스라엘이 기브아 주위에 군사를 매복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브아에 맞서 전열을 갖추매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꾀임에 빠져 성읍을 떠났더라. 그들이 큰 길 곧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은 기브아의 들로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꾀어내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소에서 일어나서 바알다말에서 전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의 복병은 그 장소 곧 기브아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 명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시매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백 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브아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을 피하매 복병이 급히 나와 기브아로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더라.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병 사이에 약속하기를 성읍에서 큰 연기가 치솟는 것으로 군호를 삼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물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쳐 죽이기를 시작하며 이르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같이 우리에게 패한다.
하다가 연기구름이 기둥같이 성읍 가운데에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매 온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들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 길로 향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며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에서 진멸하니라. 그들이 베냐민 사람을 에워싸고 기브아 앞 동쪽까지 추격하며 그 쉬는 곳에서 짓밟으매 베냐민 중에서 엎드러진 자가 만 팔천 명이니 다 용사더라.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몬 바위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오천 명을 이삭 줍듯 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돔에 이르러 또 이천 명을 죽였으니 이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러진 것이 모두 이만 오천 명이니 다 용사였더라. 베냐민 사람 육백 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 바위에 이르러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냈더라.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다 불살랐더라. 제이십일 장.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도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습니다. 회중이 큰 용사 만 이천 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사백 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더라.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르앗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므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제백이십팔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사사기 이십 장, 이십일 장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로부터 계속해서 이어지는데요. 십구 장에서는 한 레위인과 그의 첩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중에서 구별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또한 모범이 되어야 할 이 레위인이 첩을 얻었습니다. 레위인으로서는 분명히 부적절한 행동입니다. 기억을 되살려보면요. 십칠 장에서도 이 레위인 한 명이 나와요. 미가의 집에 제사장이 된 사람입니다. 십칠 장의 레위인은 남쪽 베들레헴에서부터 북쪽 에브라임 산지로 간 사람이고요. 십구 장의 레위인은 북쪽 에브라임 산지에 살다가 남쪽 베들레헴으로 가서 첩을 얻습니다. 남에서 북으로, 북에서 남으로. 이것은 누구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가 제 기능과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음을, 특히 레위인들조차도 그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십구 장에서 베냐민 지파에 속한 그 기브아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지게 되죠. 소돔에서나 있을 법한 일이 이스라엘 한가운데서 일어났습니다. 레위인은 죽은 자신의 첩의 시신을 토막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각 지파에 보내고 이십 장에서는 드디어 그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전쟁의 목적은 베냐민 지파를 징계하기 위함입니다. 나그네를 환대하기는커녕 폭력을 행사하고 의도적으로 죄를 범한 이들을 죽여서 이스라엘에서 악을 제하려고 했습니다. 첩을 잃게 된 레위인은 기브아 사람들이 행한 일을 망령된 일이라고 두 번이나 말하는데요. 여기서 망령된 일이라는 단어는 어리석은 행동, 부도덕한 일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거슬러 범죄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지혜라고 하죠. 그런 의미에서 이들의 행동은 단순히 어리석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그리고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거슬러 죄를 범하는 것이었습니다. 또 하나, 레위인은 이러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불량배라고 하는데요. 히브리어로는 벨리알의 아들들이라고 나옵니다. 이는 무가치한 자, 쓸모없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목적대로 살아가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이 베푸신 재능과 능력 그리고 주변의 환경들을 가지고 철저히 자기의 이익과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이 벨리알의 아들들, 불량배들은요, 이후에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여전히 기브아에 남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망령된 일을 행한 불량배들을 처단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상상치도 못한 반전이 일어나죠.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이들을 처단하는 데 도움을 주기는커녕 오히려 이스라엘과 싸우고자 한 것이었습니다. 베냐민 지파 이만 육천여 명과 기브아 사람 칠백여 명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준비합니다. 이스라엘은 수적으로 압도적인 우위에 있었습니다. 무려 사십만의 병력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오히려 베냐민 지파에 패배하게 됩니다. 두 번째 전쟁에서는 하나님께서 싸우라고 말씀하셨지만 또다시 패배합니다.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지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 묻습니다. 마침내 세 번째 전쟁이 되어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냐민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분명히 이스라엘이 베냐민 지파를 징계하는 것은 올바른 일이었어요. 큰 악을 행한 사람들을 제하여 없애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도 크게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이 쉽게 승리를 가져다 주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금식하고, 여기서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회개와 쌍으로 붙어 다니는 것이거든요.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번제와 화목제사를 지낸 후에야 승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마치 이런 느낌이었어요. 와, 총체적 난국이다. 베냐민 지파와 기브아 사람들 다 잘못했습니다. 그들이 망령된 일을 행했고요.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거슬러 큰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그들은 무가치하고 쓸모없는 자라고 불렸습니다. 그들의 죄악은 이스라엘 중에서 마땅히 제하여 져야만 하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스라엘은 어땠습니까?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은 과연 베냐민 지파를 심판할 자격이 있었던 것일까요?
이스라엘은 그들보다 깨끗하다고 그렇게 단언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베냐민 지파와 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은 분명했어요. 그러나 베냐민 지파와 싸운다고 해서 이스라엘이 의롭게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오히려 두 번의 패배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먼저 물으신 거예요. 베냐민 지파를 손가락질하는, 그 죄악을 손가락질하는 너희들은 과연 의로우냐? 이 전쟁은요, 선과 악의 대결이 아니었습니다. 정의가 불의를 심판하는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더 큰 악과 그보다는 좀 덜한 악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이후의 전개가요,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여호수아 때처럼 질서 있고 일사불란하게 전쟁이 수행되지가 않습니다. 베냐민 지파를 진멸하고 남은 사람들을 어떻게 할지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고요. 우왕좌왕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에게 딸을 시집보내지 않겠다고 그렇게 성급하게 맹세하고는 베냐민 지파에 대한 일을 수습하느라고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진멸하고 남은 여인들을 베냐민 지파에다가 주었다가 그것으로도 모자르니까 실로에서 약탈혼을 허락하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혼란상을 사사기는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조금 더 원문의 느낌을 살려서 번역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때였습니다. 왕은 이스라엘 중에 없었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눈에 옳은 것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사무엘과 열왕기의 역사로 이어집니다. 사사기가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사사기를 어떻게 읽으셨나요? 저는 이 질문이 제 마음에 좀 깊이 들어온 것 같아요. 과연 너는 옳으냐? 왕이 없는 시대에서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합니다. 그리고 자기 주변에 있는 더 큰 악, 더 윤리적으로 종교적으로 큰 타락을 보면서 스스로 위안을 삼습니다. 심지어는 저 사람들이 옳지 않기 때문에 나는 옳다라고 생각하는 함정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습니다. 베냐민 지파를 징계하겠다면서 하나님께 어떠한 질문도 하지 않습니다. 빠르게 전쟁으로 몰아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돕지 않으셨습니다. 두 번이나 큰 패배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묻고 금식하며 회개하고 자신들의 죄를 돌이키는 이 번제와 화목제를 지낸 후에야 베냐민 지파의 악을 징계할 수 있었습니다.
베냐민 지파와 기브아 사람들이 결코 옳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에게도 물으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희는 과연 옳으냐? 하나님 앞에서 과연 나는 그리고 우리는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시간 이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눈에 보이는 의로움, 올바름이 아니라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입은 그 자녀로서 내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모두가 겸손하게 주님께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참된 왕이신 그 하나님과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실 것이고요. 그분의 통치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사사기 이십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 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나에게는 의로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스스로 의롭다 여겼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용서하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덮어주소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아갈 수 있게 하소서. 오늘 하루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소서. 세상을 보며 나를 의롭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모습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위한 기도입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왕 없는 이 시대에 왕 없는 자처럼 살아가지 않게 하소서. 참된 왕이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온전히 임하게 하소서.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에서 주께서 친히 왕이 되어 주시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의 교회가 주님의 통치를 따라 세워지게 하소서. 나의 뜻, 나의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교회가 되게 하소서. 아멘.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돌이킵니다. 참으로 의로우시며 자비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갑니다. 우리의 마음의 숨은 죄까지 돌이키게 하시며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늘을 하루를 살아가게 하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 놓고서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들 놓고서 함께 기도하시다가 일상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